안녕하세요. 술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데킬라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데킬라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메즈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브랜디와 꼬냑의 관계와 메즈칼과 데킬라의 관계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일을 증류해서 만든 술을 브랜디라고 하고 꼬냑이 브랜디의 한 종류인 것처럼 용설란을 증류해서 만든 술을 메즈칼이라고 하고 데킬라는 메즈칼의 한 종류입니다. 용설란은 영어로 아가베라고 합니다. 아가베 시럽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원산지가 멕시코인 아열대 다육식물입니다. 메즈칼 중에서 블루 아가베 혹은 데킬라 아가베라고 불리는 용설란을 재료로 멕시코 할리스코와 구아나후아토 주에서 생산되는 증류주만 데킬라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선비워커가 데킬라가 나오는 다양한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지만 좋은 품질의 데킬라와 정확한 품질의 데킬라를 반드시 구별해서 구입하셔야 합니다. 데킬라를 생산할 때 아가베 백 퍼센트로 만들지 않아도 아가베를 원재료로 사용하고만 있으면 데킬라라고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시중에는 아가베 백 퍼센트가 아닌 아가베 이외의 설탕과의 혼합물을 재료로 하여 생산된 믹스토 데킬라가 제법 많습니다. 아가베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데킬라는 병에 백 퍼센트 드 아가베라는 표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Made with Blue Agave와 같이 백 퍼센트는 없고 블루 아가베를 사용했다는 것을 강조하는 문구만 있는 경우 믹스토 데킬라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믹스토 데킬라는 보통 아가베 백 퍼센트 데킬라보다 저렴한데 그렇다고 가격이 크게 저렴하지는 않은 반면 품질은 아주 크게 떨어집니다. 데킬라도 다른 종류주와 같이 숙성 연수에 따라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요. 칵테일에서 각기 다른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구입하셔서 혼용하시면 원 레시피가 의도한 맛이 나오지 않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블랑코 데킬라가 있습니다. 플라타라고 적혀 있기도 합니다. 오크통 숙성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가장 가벼운 스타일입니다. 화사한 식물성 풍미가 잘 살아있기 때문에 마가리타 같은 시트러스 느낌의 칵테일에 환상적으로 어울립니다.
오크통에서 이 개월에서 일 년까지 숙성된 경우 레포사도 데킬라라고 부릅니다. 클로브와 계피 같은 향신료와 바닐라 풍미가 더해지고 살짝 달달함이 추가됩니다. 레포사도 데킬라의 경우 활용 범위가 큰 편입니다. 시트러스 느낌의 칵테일이나 알코올 느낌이 강한 칵테일 모두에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크통에서 일 년에서 삼 년까지 숙성된 경우 아녜호 데킬라라고 부릅니다. 숙성이 오래되다 보니 오크의 진한 풍미가 더해져서 다른 데킬라보다 더 깊고 더 spicy합니다. 보통 아녜호 데킬라는 다른 데킬라보다 비싸기도 하고 풍미 측면에서도 범용성이 적기 때문에 맨하탄 계열의 변형 칵테일에 흔히 사용합니다. 데킬라를 오크통에서 삼 년 이상 숙성시키면 엑스트라 아녜호라고 부르는데 칵테일에 섞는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지나치게 비싸고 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데 만날 기회가 있으시다면 neat로 천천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시장에서 접할 수 있는 데킬라 제품의 종류는 많이 제한되어 있어서 선택권이 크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 중에는 에라두라 플라타와 돈 훌리오 레포사드를 추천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